짠! 지금 여기 뒤에는 두부에 부어줄 뜨거운 물을 하고 있어요. 오늘은 두부랑 참치랑 씻은 김치 넣어서 갈 겁니다. 여기에다가 후딱 싸볼게요. 여러분 저는 어우 너무 센 걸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 저는 이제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저녁은 고구마 한 개랑 그 닭가슴살 이거, 이거 같이 먹을 거예요. 저녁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닭가슴살 뭐 여러 가지 종류를 많이 먹어봤는데 이거 어묵바는 처음이거든요. 맛이 어떨지 궁금하네요. 자, 한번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음! 약간 오징어처럼 쫄깃쫄깃한 게 <clears throat> 씹히는 것 같기도 하고. 안녕 여러분, 단브입니다. 지금 저녁을 안 먹었어요. 그래서 배고파가지고 이거 짠! 다신샵에서 보내주신 이거 닭가슴살 큐브 오리지널 맛 한번 먹어보려고요. 여기 제가 지금 고구마 삶아놓은 거 있거든요. 고구마도 같이 먹으려고요. 여러분 저 종목을 바꿔야겠어요. 원래 고구마 그냥 이거 뭐 생으로 먹으려고 했는데 그 우유랑 같이 갈아서 먹는 고구마 쉐이크 있잖아요. 그거 해서 먹으려고요. 그러면 닭가슴살이랑 고구마 쉐이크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에다가 우유 넣고 짠! 여러분 이렇게 짜잔! 닭가슴살 잘라왔어요. 닭가슴살이랑 고구마 라떼 먹겠습니다. 딱 첫입 느낌이 씹을 게 없다? 되게 엄청 부드럽네요. 약간 그냥 씹는, 아 그거 씹는 식감이 조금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음, 그래도 뭐 무난하게 맛있는 맛이에요. <laughs> 짠! 짜잔! <laughs> 약간 협찬해 주신 거라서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어, 이게 더 맛있어요. <laughs> 그만큼 이게 맛있다는 뜻입니다. 네. 이거 진짜 맛있어요. <laughs> 약간 아이스크림 먹는 것 같은 느낌? 여기 이렇게 계란도 넣어줬어요. 이거는 조금 이런 스크램블 식으로. 짠 여러분, 이렇게 요리해서 왔는데요. 제가 지금 일 마치고 바로 와가지고 이거 한 거라서 정신없이 했는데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닭가슴살부터. 약간 훈제, 훈제향? 훈제향이 나는 것 같아요. 식감이 되게 좋네요. 아프지 마세요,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건강이 최고야. 마, 맛을 느끼고 싶어.
여러분 안녕. 저는 지금 저녁을 먹을 건데요. 지금 너무 배고파요. 오늘 점심에 먹은 게 에너지바랑 계란 하나였잖아요. 그래서 지금 너무 배고파요. 그래서 오늘 저녁은 다신샵에서 보내주신 거 닭가슴살 스테이크 한번 먹어보려고요. 이거랑 남은 훈제 달걀 먹도록 하겠습니다. 짠! 먹어볼게요. <laughs> 일단 스테이크부터 먼저 먹어볼까? 여기 이렇게. 음. 음. 맛있다. 제가 이때까지 다신샵에서 보내주신 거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훈제 계란. 음. 훈제 계란은 정말 가끔씩 먹을 때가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조합이 꽤 괜찮은데요? <laughs> 역시 배고플 때 먹어야 돼. 완전 배고플, 완전 배고플 때 먹어야 계란이든 닭가슴살이든 맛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솔직히 배가 덜 고플 때 그냥 먹으라고 하면 이거, 이게 뭐가 맛있겠어. 맛있는 게 저렇게, 저렇게나 많은데. 안 그래요, 여러분? 근데 지금 너무 배고픈 상태에서 이걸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음. 음. 근데 이 다신샵 스테이크가 제가 이때까지 여러 군, 군데에서 스테이크를 시켜봤는데 제일 큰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 오늘은 여기 사과랑 닭가슴살 챙겼어요. 안녕.
안녕 여러분, 지금은 저녁 시간인데요. 이거 오늘 다신샵에서 보내주신 거, 근데 이게 특이하게 여기 누룽지가 이렇게 있어요. 이거를 전자레인지 돌려서 맛도 궁금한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러분, 이렇게 해서 왔어요. 근데 여기 보면 진짜 신기하게 닭가슴살이 이렇게 잘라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누룽지가 있거든요. 일단 <laughs> 약간 생소한 누룽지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약간 짭짤한 그냥 밥, 밥 같은데 근데? 누룽지랑 그럼 같이 이거 닭가슴살에서 먹어볼까요? 같이 먹는 거 맞나? <laughs> 닭가슴살이랑 누룽지. 음. 이번엔 제가 이거 밥이니까 김치 들고 왔거든요. 씻은 김치. 씻은 김치랑 이렇게 올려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짠. 음? 네, 여러분, 닭가슴살이 엄청 부드럽거든요. 근데 누룽지가 약간 씹히는 맛이 있어가지고 좀 약간 이렇게 음. <laughs>
단브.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가 식단을 휘리릭 하고 왔는데요. 음, 어, 힘들었다고 생각하면 힘들었고 안 힘들었다고 하면 안 힘들었는데, 왜냐면 제가 진짜 이번 주 내내 지금도 코맹맹 소리가 나죠. 감기에 굉장히 심하게 걸려가지고 다행히도 입맛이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아, 이때다 싶어가지고 이제 식단 이제 촬영을 쫙 했는데요. 이 컨텐츠를 생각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아, 너무 감사하게 또 다신샵에서 음, 닭가슴살을 협찬을 해주셨어요.
근데 정말 약간 소름 돋았던 게 제, 제가 닭가슴살 전자레인지용 이렇게 간편식으로 돼 있는 닭가슴살을 굉장히 자주 애용했잖아요. 이제 다 떨어져가지고 이제 살려고 하는데 협찬이 딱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감사한 마음으로다가 이렇게 어, 아, 다신샵에서 보내줬으니까 이거를 통해서 또 이런 컨텐츠를 만들어 보면 재밌겠다, 어떨까라는 그런 궁금증과 감사함을 이렇게 더해가지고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냥 궁금했어요. 내가 운동 없이 식단만 한다면 어떤 변화들이 있을까라는 궁금증이 있어가지고 시도를 해보았는데요. 그래서, 그래서, <laughs> 그래서 결과는? <laughs> 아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 중에 대다수가 그래서 결과는 얼마큼 빠졌어? 이렇게 궁금하시지 않을까요? 그쵸? 음. 제가 제 영상을 이렇게 보시는 분들 중에는 아시겠지만 이 머리 빠지는 거, 탈모 때문에 굉장히 큰 스트레스를 받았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 달, 한 달 더 넘게? 한 달 반 정도 운동도 안 했고 식단도 크게 지키지 않았어요. 아, 물론 뭐 그렇다고 막 야식을 막 시켜 먹고 그런 것도 아니었지만 무튼 식단을 그렇게 이번 영상처럼 그렇게 지키진 않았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당연히 운동도 안 하고 식단도 안 하는데 살이 빠지겠냐고요? 빠지기는커녕 조금 쪘어요. 요요는 아니고 그냥 내가 식단과 운동을 안 한 만큼 쪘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 이 프로젝트를 시작했을 때 몸무게가 네, 시작했을 때 몸무게가 팔십팔 킬로그램였습니다. <laughs> 팔십팔 킬로그램에서 시작을 했어요. 근데 지금 현재 제가 식단을 하고 나서의 몸무게는 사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했습니다. 이게 진짜 웃긴 게 여러분, 어, 그냥 쑥쑥 빠지더라고요. 그 아침에 일어나면 배가 확 들어가 있으면 올라가 보면 빠져있고 그랬었어요. 근데 제가 운동 없이 식단으로만 사 킬로그램 뺐는데 이 후기를 짧게 말씀을 드리자면 그런 게 있어요. 뭔가 안전하지 않아요. 사 킬로그램 빼서 굉장히 행복하거든요. 그래도 몸에도 변화도 조금 있거든요. 근데 뭐가 있냐? 뭔가 빼도 뺀 것 같지 않는 느낌? 다시 찔 것만 같은 느낌? 약간 그런 거? 자, 보세요. 이게 살이야. 이게 살인데 식단으로만 살을 빼면 이 살들이 이렇게 흐물흐물해지면서 이게 하나 싹 빠져요. 그럼 이렇게 빠지나요, 살이? 그러면은 이게 흐물흐물해가지고 식단만 하면은 이게 흐물흐물해가지고 다시 이게 확 붙어도 살이, 살이 막 찌는 듯한 느낌이에요. 근데 운동을 하면 이게 흐물흐물해져서 식단 때문에 흐물흐물해진 걸 운동이 딱 하면은 벽이 생겨가지고 단단해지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제가 운동 없이 식단만 했을 때는 살은 빠져. 빠지는데 뭔가 건강하지 못한 느낌?
아니 제가 이거를 무슨 뭐 전문가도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유산소 열심히 흔들어 제끼고 아령 운동 막 이거 운동하면서 십오 킬로그램 정도 뺐을 때의 느낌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죠? <laughs> 암튼 이게 식단만 해서는 절대 절대 건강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모두 다 아시잖아요. 식단을 해야 살이 빠지고 식단이 반드시 필요한데 그 식단에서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거, 진짜 뺀 살이 완전 내 몸으로 정착이 되는 건 운동이다. 어, 그거를 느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저도 더 느꼈어요. 운동이 반드시 필요하구나. 아, 그리고 운동하고 싶다. 약간 이런, 어, 땀 흘리고 싶다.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결론은 우리 운동과 식단을 적절히 하면서 천천히 건강하게 빼자 라는 게 저의 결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시, 지금 해주셔야 될 건 뭐냐면, 제가 아, 여러분 야, 힘들게 아, 땀 흘리지 맙시다. 와, 뭐, 뭐 힘들게 운동해요. 그냥 뭐 굶자 먹지 마! 라는 영상이 아니라는 거 여러분 정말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그냥 같이 운동하자고요. 그런 <laughs> 영상이었고, 그냥 이제 짧게 궁금했던 거를 한번 만들어 보았다. 그리고 현재 단브의 몸무게는 팔십사 킬로그램다 라는 거 알려드리고 <laughs> 싶어가지고 이렇게 또 달려왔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 또 감사하게 또 다신샵, 다신샵에서 또 협찬을 해주셔가지고, 어, 그거를 함께 녹아, 녹아내가지고 영상을 만들었는데 또 마이너스 사 킬로그램라는 감량에 성공을 해서 또 감, 기쁘네요. <laughs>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정말 속도도 많이 많이 느리고 많이 더디고 많이 많이 부족해요. 그치만 여러분들이 제 발걸음에 맞춰 천천히 걸어주시기 때문에 저는, 어, 두려워하지 않고, 아, 내 속도가 나쁘지 않구나, 내 속도가 잘못된 게 아니구나를 느끼면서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계속해서 지금처럼 응원해주시고 단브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에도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단브는 오늘보다 내일 더 아름답고 건강해지도록 노력 많이 많이 할 테니까요. 다음 영상에도 또 놀러와 주세요. 안녕! 근데 여러분, 이렇게 제가 며칠간 이렇게 허리를 졸라매가지고 식단했잖아요. 하고 나니까 치킨 먹고 싶네요. 파닭이 너무 먹고 싶어요. 파닭. 파닭도 먹고 싶고 떡볶이도 먹고 싶다. 네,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laughs> 하하, 하하. 화이팅! <laughs> 안녕. <laughs> 안녕!